네, 지난주와 본문이 같습니다. 제목은 참된 예배자의 생활 원칙입니다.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주일날에 행해지는 예배 시간에 와서 앉아 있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예배 드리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이 예배다 하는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배자로서 가져야 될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는 말이 있죠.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스포츠, 스크린, 섹스. 이 세 가지를 흔히 우리는 독재자들의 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민화 정책을 시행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던 것들이죠. 정치 관심 갖지 말고 살라는 건데, 그래서 사실 전두환 때 뭐 프로야구 이런 게 만들어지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많이 달라졌나요? 아직도 사람들은 여기에 매달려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은 달라질지언정 그 스포츠에 심취하고 열광하는 우리는 여전히 그대로 있는 것이고, 스크린은 영화나 티비, 컴퓨터 게임으로 진화되어 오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이고, 섹스는 연애, 결혼, 혼외, 불륜 등으로 그 옷을 갈아입을 뿐 여전히 우리는 거기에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이 세 가지 안에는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이 좋아하고 빠져들게 하는 매력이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독재자의 도구일 뿐만이 아니고 사탄이 사용하는 도구가 되어져서 많은 크리스찬들의 영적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남과 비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그래서 만족할 줄 모르고 자신에 대한 불만족으로 스스로의 행복을 걷어 차버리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자기 삶을 살아간다는 것, 또 자기만의 문화를 갖는다는 것, 몰입할 수 있다는 것, 진정한 자기를 찾는다는 것, 또는 자아 실현을 넘어서서 자아를 초월하는 데까지 이룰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예배자가 될 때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순간 용감한 순교가 아니고 항상 순교, 살아있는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사는 영적 예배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하고 성화하기를 멈추지 않을 때에 이러한 삶이 가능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는 그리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라는 말이 나오지요. 여기서 이 변화라는 것, 이것은 성경적으로 말하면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것이 마음을 바꾸는 것인데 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것은 날마다 새롭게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면서 굴복하는 삶을 살아라 하는 말인 것입니다. 더러운 세상을 본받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 더러운 물의 유입은 막을 수가 있지만 자기 속에 깨끗한 물이 지속적으로 흐르게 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되는 것이고 끊임없이 찬양하는 삶으로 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지 되는 것이죠. 소요리 문답 제일 항이 말하고 있듯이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히 그를 즐거워하는 것인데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예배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예배 드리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바로 그것이 인간으로서 가장 첫째 되는 목적인 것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그 메시지 노트 세 가지 항목 좀 차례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 번에 그 구약의 제의적 예배와 달리 구원받는 이들의 삶을 신약적 예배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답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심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여러 가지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실천을 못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핑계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 구체적으로 또는 원리적으로 우리에게 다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나와 있는데 우리가 안 하는 게 있지요. 뭐죠? 바로 여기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분별하라. 분별하는 것은 우리 책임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노력이 우리에게 없으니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삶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 우리가 사는 매일 매일이 예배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옛날에는 우리가 죄의 도구였지만 이제는 의의 도구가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중에 한 칠, 팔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출석하셨던 어떤 분을 만났어요. 반가워서 아주 즐겁게 이야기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에 가서 이제 차에 올라타려고 하는데 그분이 다시 오셨어요. 저기 식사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또 식사까지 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옛날에는 교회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살아 있어서 내가 드러나야 했었는데 이제는 좀 철이 들었는지 나이가 들었는지 이제 거기서부터 조금은 자유스러워진 것 같다고. 얼마나 놀라운 발전입니까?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더 영광 받으시고 드러나기를 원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자아를 죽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의 그 모든 감각들은 오히려 더 민감하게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브루스 집사님 찬양처럼 Take me and make me more like you 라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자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 바로 예배자의 향기가 있는 것입니다. 더블유더블유제이디 운동을 했던 미국 젊은이들처럼 우리들 가운데서 항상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물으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아가는 삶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의 특징이 나오는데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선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온전합니다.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또는 성경이라는 것, 이런 것들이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뭐 순종하고 실천하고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나를 위해서 너희들이 그래라 라고 했으면 이기적인 분이죠. 그러나 성경의 모든 가르침들을 가만히 보면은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 스스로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말씀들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억지로 참고 순종해야 하는 것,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위한 선물, 보따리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것을 실행하기를 주저하고 있을 뿐입니다. 삼 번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신의 몸을 산제물로 드려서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성령의 충동하심에 따라 진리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이들이 참된 예배자다. 이들에게 공동예배는 살아온 삶을 감사와 회개로 매듭짓고 살아야 할 삶에 대한 의탁과 순종을 다짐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현키 위해 새롭게 출발하는 출정식이다. 어찌 보면 예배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우리는 계속 예배 드리다가 예배 시간에 참석하는 것이고, 예배 시간에 참석했다가 또 예배 드리기 위해서 흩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이렇게 모여서 공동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 믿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살아온 삶을 하나님 앞에 회개와 감사로 한번 매듭짓고 그리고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한 위탁을 그리고 순종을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삶을 재출발하는 출정식으로 맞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에 이런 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너희들이 채워지기를 위해서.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하나님의 뜻으로 아는 것이 충만해진 그리스도인들 삶 속에 드러나야 할 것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든지 살든지 그리스도가 존귀케 됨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아가는 삶, 바로 그들이 참된 예배자들인 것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삶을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인 것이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관심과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아 가려고 하는 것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멈추고 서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살아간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져야 될 예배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영광을 나를 위해서 취하고 있다면 얼마나 불경스러운 것인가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여 실행하는 그 삶 속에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이 인생의 가장 큰 목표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